아야, 어? 뭐가 튀어나왔네? 최대리, 이거 뭐 고칠 만한 거 좀 없을까?
지금은 전동 드릴밖에 없는데요.
전동 드릴 갖고 이걸 어떻게 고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특허 제품은 컷샌더라는 제품인데요. 집에 하나씩은 있는 전동 드릴만 있다면 쇠도 깎고 돌도 깎고 샌딩도 가능하도록 그라인더 기능을 구현시켜주는 아주 놀라운 그런 제품입니다. 과연 어떤 제품이고 어떤 특허 기술인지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돈이 되는 강한 특허를 만드는 이동기변리사입니다. 평소에 공구류 좋아하시고 또 자주 다루시는 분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이 제품 유심히 봐주시면 아주 도움이 될 겁니다. 바로 제가 특허 등록을 받아들인 컷샌더라는 제품입니다. 이 컷샌더 제품은 집에 하나씩은 있는 전동 드라이버를 전동 그라인더로 바꿔주는 일종의 아답터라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전동 드라이버는 바로 이 아이가 전동 드라이버입니다. 이 전동 드라이버는 나사못을 박거나 벽에 구멍을 뚫는 용도로 빈번하게 사용됩니다. 그래서 많은 집에 하나씩은 있죠. 그런데 어, 의외로 이 전동 드릴로 할 수 없는 일들을 집에서 또는 생활 속에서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뭐 튀어나온 못을 잘라낸다거나 아니면은 뭐 나무를 깎는다거나 아니면은 돌을 자르거나 간다거나 뭐 이런 어, 작업을 해야 될 때가 있는데 이때 사용되는 게 그라인더죠. 그런데 이 그라인더는 전문 제품이다 보니까 가격대는 높지만 의외로 별도로 빈번하게 사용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잘 구매가 안 되는데 이 컷샌더 제품은 이 전동 드릴만 있으면 이렇게 간단하게 이 결합을 시켜가지고 전동 그라인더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아이디어 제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전동 드릴에 결합돼서 그라인더로 사용되며 또 이 그라인더로 사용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장점을 내도록 하는 것이 이 특허 내용인데 과연 어떤 제품인지 상세 페이지를 통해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특허 제품의 정식 명칭은 컷샌더입니다. 커팅도 가능하고 샌딩도 가능하게 만들어준다 해서 컷샌더이고요. 출시하는 브랜드는 컴포툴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활 속 사용하시는 네이버 또는 구글 같은 포털 사이트에 이 컴포툴스 또는 컷샌더를 검색하시면 지금 보시는 판매 페이지에 접속하실 수 있습니다. 어, 유의하실 것은 이 제품은 지금 이미지에 보시는 것처럼 어댑터만 판매하는 것입니다. 전동 드릴은 포함되어 있지 않고요. 그래서 전동 드릴은 본인이 집에 갖고 있는 것을 사용하시면 되고, 여기에 이 아답터 형, 형태의 컷샌더 제품을 결합해서 사용하는 것입니다. 정식 어, 가격은 칠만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뭐 혜택을 좀 받아서 칠만 칠천 원 또는 여러 가지 다양한 프로모션과 또, 어, 이제 판매 사이트에 따라서 가격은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가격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역시나 평점은 참 좋습니다. 리뷰도 많고 평점도 오 점 만점에 지금 보시는 이 네이버 쇼핑 페이지에서만 사 점 팔 점을 기록하고 있고요. 다들 좋은 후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좀 내려볼게요. 어떤 내용을 가지고 이제 보여주냐 하면 컷샌더, 충전 드릴로 나무를 자르고 돌도 자르고, 우리는 이 마법 같은 기술을 컷샌더라 부릅니다. 이러면서 제품 소개가 나와 있습니다. 또 이제 특허 등록을 받았다, 어떤 내용을 받았는지도 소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참고로 디자인과 상표 그리고 PCT 특허까지 모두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 이 아답타 제품의 외관은 이렇습니다. 전동 드릴의 아랫부분 배터리 팩에 추-, 그 결합되는 부분과 위쪽에, 어, 드릴척에 결합돼서 실제 그라인더 기능을 구현하는 이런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어, 이 경우에는 이 제품은 유선 그라인더는 전기가 없는 곳에서 사용이 불편하고 충전 그라인더는 금액이 비싸서 구매가 망설여지는 경우에 유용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컷샌더 제품이 아주 유용하고요. 또, 어, 나무를 커팅하는 것, 그리고 금속을 커팅하는 것, 또 석재를 커팅하는 것, 또 샌딩하는 것, 이 모든 작업이 가능하다고 하면서 실제 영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기본 구성품이 어떤지, 또 장점이 어떤 것인지, 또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 그런 등의 아주 세세한 정보가 이 쇼핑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 가지 동영상도 있으니까 한번 검색하셔서 이 페이지 방문하셔가지고 자세한 내용, 어, 참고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컷샌더 제품의 상세한 내용을 제가 실제 제품을 가지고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컷샌더 제품은 집에 있는 전동 드라이버의 아랫부분 배터리팩을 이 브라켓에 고정을 시키고 일체로 연결된 이 기어박스 부분을 드릴척 부분에 끼워서 이렇게 고정을 하는 것만으로 간단하게 결합이 가능합니다. 어, 드릴척 이렇게 회전을 시켜가지고 견고하게 고정을 했고요. 그러면 보시다시피 전동 드릴을 이게 사용하는, 회전하는 것만으로 이렇게 그라인더 날이 회전하도록 해서 그라인더 날의 종류에 따라서 쇠를 깎거나 나무를 깎거나 아니면 돌을 깎거나 아니면 나무를 연마하는 샌딩 기능까지 이제 쉽게 구현이 가능한 것입니다. 이 컷샌더 제품의 특징은 여러분, 그 전동 드릴 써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전동 드릴은 역방향, 정방향과 역방향이 있습니다. 어, 나사를 이렇게 쪼아서 결합시킬 때와 풀어낼 때는 방향이 다르듯이 정방향과 역방향 선택이 있는데요. 보세요. 지금은 정방향입니다.
그라인더가 작동을 하죠. 그런데 만일에 전동 드릴이 역방향으로 설정되어 있을 때 이 그라인더 날이 회전하면 위험해요. 왜냐하면 그라인더 날은 한 방향으로만 이제 형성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컷샌더 제품은 이 기어박스의 특별한 특허 기능을 통해 가지고 이 전, 전동 드릴을 역방향으로 했을 때는 드릴은 회전을 하지만 이 그라인더 날은 절대 회전을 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사용자의 안전을 엄청 도모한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또 하나의 특징이라면 이 손잡이가 되겠습니다. 그라인더 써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그라인더와 별도의 손잡이가 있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이 컷샌더는 전동 드릴을 통해서 이제 초보자분들도 상대적으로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손잡이를 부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손잡이를 잡고 전동 드릴을 회전하는 식으로 이렇게 전동 그라인더로 사용이 가능하도록 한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이런 저, 정말 제대로 만든 컷샌더 제품, 저는 너무 궁금했습니다. 과연 어떤 분인지 여러분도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실제 이 제작사, 개발자를, 개발자분을 찾아서 인터뷰를 했습니다. 여러분도 간단히 한번 이분 어떤 분인지 한번 얘기 들어보시죠. 지금 제 옆에는 컷샌더 제품을 개발하신 김주영 대표님 직접 모시고 얘기를 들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김주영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어, 대표님께서 개발하신 이 컷샌더 제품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소개 좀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네. 저희는 가정에 보통 한두 대씩 가지고 계시는 충전 드릴에 이렇게 결합하셔서 그라인더 기능을 할 수 있는 이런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보통 집에 한두 대씩은 다 누구나 갖고 있는 전동 드릴에 간단히 끼워서 어, 별도의 그라인더를 사지 않더라도 그라인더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이 제품이군요.
예, 네, 맞습니다.
어떤 계기로 이런 제품을 개발하게 되셨습니까?
어, 사실은 저희가 공구 관련해서 업무를 보는 직업이다 보니까 이제 이런 제품이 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게 됐고요. 어, 충전 그라인더 같은 경우는 금액이 뭐 너무 비싸다 보니까 사실 일반 소비자분들께서 구매가 엄두가 안 나셔서 그 저- 많이 망설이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드릴에 결합해서 간단히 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들어서 금액도 좀 저렴하게 해서 많이 그 편리하게 쓰실 수 있게끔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 그렇게 생각하게 됐습니다.
음. 컷샌더 제품을 개발하신 김주용 대표님께서는 실제 인터뷰 영상에서 보셨던 보람공구라는 공구 유통 전문점을 운영하시면서 많은 분들이 그라인더의 필요성은 느끼면서도 정작 여러 가지 이유로 구매를 주저하시는 걸 보고서 집에 하나씩은 있는 전동 드릴을 이용해서 그라인더를 구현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취지로 개발을 하셨다고 하는데요. 저도 그 취지 정말로 공감을 합니다. 어, 실제로 여러분들 캠핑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농막을 별도로 운영을 하시는 등 여러 가지 뭐 자연 환경하고 가까워지면서 그라인더의 필요성을 정말 많은 분들이 이제 느끼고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그라인더의 필요성을 느끼는 분들, 이 컷샌더 제품 한번 구매하셔서 전동 드릴에 장착해 사용해 보시면 정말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이 컷샌더 제품의 개요 한번 간단히 요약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 제품명은 컷샌더입니다. 제품 특징은 전동 드릴만 있어도 그라인더를 구현할 수 있고요. 지적재산권은 특허 등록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 특유의 장점들이 벌써 이제 특허청에서도 어, 인정이 되어서 특허 등록이 되었고요. 디자인과 상표도 역시나 진행 중에 있습니다. 등록은 될 겁니다. 제품 구매처는 네이버 스토어에 컷샌더 검색하셔도 되고요. 어, 여러 포털 사이트에 검, 컷샌더 검색하시면 쉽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제품 정가는 칠만 팔천 원입니다. 여러분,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 잘 들어보세요. 이 영상 시청자 혜택이 있습니다. 뭐냐면 컷샌더 제품의 개발자이신 김주용 대표님께서 저한테 어, 이 컷샌더 제품을 별도로 선물을 주셨습니다. 이 영상 촬영용, 그리고 어, 저희의 이 명예의 전당에 놔둘 이런 그 샘플 말고도 실제 한, 한 제품을 더 주셨어요. 그래서 이 제품을 이 영상 시청하시는 여러분 중에 한 분에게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어, 무료로 드리겠고요. 택배비까지 제가 포함해서 드릴 텐데, 받으시는 조건은 여러분 특허 단톡방 있죠? 특허 단톡방에 나는 왜 이 컷샌더 제품이 필요한지, 어떻게 쓸 것인지 나름대로의 어떤 본인의 어떤 소개와 그리고 취지 같은 것들을 올려주시면 그 중에서 제가 가장 공감되고 많은 분들에게 인정받는 한 분을 선정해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 영상 보시고 난 진짜 어, 이 컷샌더 제품 어, 되게 좋아 보인다, 나도 한번 써보고 싶다, 안 그래도 어, 이 그라인더가 필요했다 하시는 분들 많이들 특허 단톡방 들어오셔가지고 또는 기존에 특허 단톡방 있으신 분들 어, 이제 신청해 주시면 제가 제가 선정을 해가지고 한 분께 이 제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만 팔천 원짜리 제품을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요. 많이들 시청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오늘 컷샌더 제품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어, 이 제품의 매력 충분히 느끼, 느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모쪼록 이 컷샌더 제품이 많은 분에, 더 많은 분들에게 어, 예쁨을 받고 또 히트 상품이 되고 또 어, 좋은 제품으로 인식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좋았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